이미지 리커버리. 안에 뭐 내용은 없으셨던 거예요?
예, 지금 아마 싹 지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윈도우 까는 거로 바로 할게요.
예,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10을 깔고 11로 다시 깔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러면요.
그냥 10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10이 근데 12월 24일인가?
예.
25일 날 끝난다고 그러지 않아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내년이나 돼야지 정상적으로 될 거예요.
예.
11이.
그럼 이 컴퓨터에서는 11이 안 된다는 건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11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윈도우 자체가?
예.
근데 왜 사람들이 다 10에서 11로 다 넘어가던데?
아니요. 안 넘어가던데.
아, 그래요? 아, 저도 원래는 10을 쓰다가
<laughs> 예.
이거 쓰다가 한 두 달 있다가 11로 넘어갔거든요.
예.
음. 그래가지고 그 서비스 종료가 된다고 하길래 아, 이거야. 그럼 10을
그래가지고 그냥 윈도우 11로 넘어가신 분들이 많기는 해요.
맞아요.
많기는 한데 넘어가면은 11에서 문제 생겨가지고 다시 10으로 까시는 분이 많아요.
네네. 아, 태반이에요?
예.
아, 그러면 정보를 사람들이 잘못 알려주네.
이게 지금 윈도우 깔려고 이제 들어가 보는 건데 여기에서부터 이제 윈도우가 제대로 깔리느냐 안 깔리느냐 그걸 보면은 그냥 되거든요.
네. 음, 그죠. 음.
제가 볼 때는 뜰 것 같아요. 저
아, 끄면 좋죠. 끄면 좋죠.
만약에 SSD 말대로 SSD가 문제인다 그러면은 SSD 교체하고서 깔아야죠.
그러겠죠.
예. 이게 사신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이게 쓴 지가 지금 한 3, 4년 됐어요.
3, 4년.
한 4년 정도? 한 4년. 아마 여기 판에 아마 제가 라벨지 붙여놨을 거예요.
예. 2020년에 사셨나? 2020년 7월.
4년.
너무 오랫동안 안 뜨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깔리고 있는데요. 다 깔리고서 이제 뜨는 걸 봐야 돼요.
아, 그래요?
다 깔리고 나서 안 되나? ssd 문제도 맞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지금 하나만 꼽아놓은 거거든요.
하나만, 예.
그러니까는 정상적으로 떠가지고
메모리가 더 불안한가, 저것도.
다시 이제 SSD에는 원래 거를 꼽고 부팅을 해보려고.
예. 둘 다 맛이 간다.
아니, 뜰 거야.
어, 좀 이게 하나 좀 안 좋은가 보네.
네, 그거 꼽으니까는 이상 증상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거만 꼽아보자. 이 상태에서 일단 윈도우를 마무리 해볼게요.
예.
메모리가 문제였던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래요?
예.
메모리가 용량이 이게 4기가, 8기가잖아요. 4기가짜리.
4기가짜리.
예.
그러네.
용량이 좀 부족해요. 쓰다 보니까.
예.
갖고 지금 8기가, 8기가로 좀 늘리고 싶은데.
16기가짜리 하나 꼽으시면 돼요.
아, 그럴까요?
예.
그럼 될까요?
예.
16기가면 뭐 그러니까 아니 8기가니까 뭐 간단한 게임 하나 하고 뭐 웹 서핑 하는데도 그냥 힘들어 하더라고.
충분하세요. 문서. 예. 그쵸.
CPU는 뭐 괜찮은데 CPU는 뭐 먹지도 않아요.
i5 1400이니까 뭐 괜찮은 거고.
예.
일단은 업데이트해서 드라이버부터 잡고.
이거 16기가로 좀 바꿔주세요.
예.
외장 하드 쪽도 괜찮은 거죠?
이거는 이제 다 마무리된 다음에 꼽기만 하면 돼요.
아, 아, 아 그래요?
예. 이상이 없다면은 정상 부팅이 될 거고, 이상이 있다면은 또 문제가 있을 거고.
네네네. 현재 그거는 여기 SSD는 괜찮은 건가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SSD 문제는 아니었어요.
아, 참 이게 서비스를 불러도
아, 근데 삼성 기사도 왔었다면서.
예, 맨 처음에 삼성 기사가 왔어요. 왔는데 다른 거 안 보고 그냥 외장 하드가 SSD가 불량이라고 SSD 갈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이런 거 저런 거 테스트 안 해보고 딱 보고 켜보고 부팅 안 되고 뭐 하니까 아 이건 SSD 불량이라고 SSD를 갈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 해갖고 이걸 어떻게 해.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필요하면 제가 방문 한번 하겠습니다. 하고 보냈죠. 그리고 나서 외부 출장 기사님을 한번 불렀어요.
예.
근데 그분은 얘기하는 게 똑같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사님이 오셔갖고 이게 하드가 SSD가 좀 불량인 것 같다.
예.
아 그래요? 그럼 이것저것 보시면 아 SSD 불량인 것 같고요. 복합적으로 많이 좀 안 좋은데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뭐 걔는 맨날 복합적으로 뭐 안 좋다.
그래갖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아, 출장비만 <laughs> 나가지.
출장비는 얼마 달래요?
예?
걔네들은? 출장비?
아 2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뭐 보지도 않고 아이 뭐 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 그럼 10,000원만 주세요.
아,
그러더라고요.
음.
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아까 전에 전화 주신 병원
네.
뭐 증상이 뭐야?
바탕화면이 바뀌었고요. 그 폴더랑 약간 폴더랑 그 이런 거가 갑자기 정리가 됐대요.
바뀌었다? 폴더가 바탕화면이 바뀌고
네. 네, 그리고 네이트온이랑 카카오톡 같은 거 안 되고, 근데 인터넷은 돼요.
인터넷은 되는데 네이트온 카카오 안 된다?
네, 안 들어가지는 게 몇 개 있다고 하죠.
이게 지금 이전 거도 달려 있으신 건가요?
오, 모르겠어요. 이렇게 뜬다고 하도.
하드디스크 문제 생겼다는 건데?
음.
하드밖에 없으신데요? 아, SSD가 있구나. 요거 좀 마무리하고서 봐드릴게요.
네.
아, 서비스 센터 찾기가 너무 힘들다 진짜. <laughs> 그래서 가까운 데 찾아 다행이에요.
예, 서비스 센터요? 컴퓨터 가게요?
예.
어,
아니 거기 노트북도 보시죠?
네.
아 예.
디스크는 디스크 문제 있다고 뜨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디스크도 데미지가 입기는 입은 게 맞아요.
네.
맞는데 저게 일단은 뭐 기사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껐다 켰다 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음.
이전 거를 엄청 깔아놓으셨네. 응? 여기에는 원래 하드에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내용이?
예.
근데 왜 여기다가 뭘 이렇게 윈도우를 설치한 자국이 많냐?
다시 지워버리죠 뭐.
그냥 포맷해도 돼요?
예, 예, 예.
네. 이유 없이 재부팅 되는 증상이 있거든요.
예. 아, 이유 없이.
네. 하드를 한번 띄고서 좀 봐야지. 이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증상이 한두 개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한두 개가 아닐 수도 있고.
혹시 오래 걸리면 저 이따 끝나면 연락 주실 수 있으세요?
전화번호 하나만 남겨주시고. 바로는 어차피 안 뜨는 것 같고요. 뜨는 건 잘 뜨는데 중간에 다운이 돼버리니까. 일단은 다시 시작해보고 바로바로 넘어가야 되는데, 삼성에서는 와가지고 SSD 교체를 안 해봤어요?
네, 교체 안 해봤어요.
교체해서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네, 그냥 보시고 나서 SSD가 갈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만 얘기하시더라고요.
일단은 글카 바꾸니까는 문제는 없었어요.
네네.
문제는 없었고 지금 다시 한번 메인보드 테스트하느라고 바꿔본 거예요. 메모리도 문제가 있던 게 아니고.
아, 그래요?
예.
테스트 해본 거는 되는데 지금 요거는 지금 안 되는 거죠?
예.
아휴, 바꿔야죠 뭐 어떻게.
글카가 제일 비싸요.
바꿔야지.
이게 지금 2번 슬롯에서 꼽으면 또 화면은 떠요.
예. 아, 그래요?
그렇게 되는데 도중에 멈춰버려요.
네. 도중에 멈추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제 테스트 글카로 바꿔서 했을 때는 1번 슬롯에 꼽든 2번 슬롯에 꼽든 문제없이 잘 돼요.
상관없이 다 와요. 그래픽카드가 문제네요.
그래픽카드에서 문제를 주는 것 같아요. 아니시면은 예, SSD도 아니에요.
SSD하고는 상관이 없고 다른 데는 다 상관이 없는데 그래픽카드에서 문제가.
자, 요거는 일단은 그래픽카드 바꾸니까는 문제없이 됩니다. 그래픽카드 교체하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이런 거는 고장난 거는 뭐 사람들이 뭐 매입하나요?
안 하죠.
안 하죠?
예, 그냥 버리면은 주워가는 사람은 있을 거예요. 지가 고쳐가졌으면 몰라도.
해보려고.
예, 매입은 안 해요.
그럼 지금 메모리 카드 하나 지금 바꾼 거죠?
예, 16기가짜리로 들어간 거고, 그리고 윈도우 깔은 거 하고 점검비하고.
그런 거하고. 네. 뚜껑이 잘 안 닫히나 봐요. <laughs>
좀 그러네요, 뚜껑이. 됐어.
아, 그래도 사장님 어떻게 잘 돼갖고 다행이네요.
찾기 힘들었어요, 이거.
아휴.
근데 걔네들은 무조건 SSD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는 말이 안 되죠.
이거 그니까
이렇게 돼서.
그냥 해주시면 돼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예, 영수증 하나 주시고요. 사장님 명함 하나만 주실래요?
아, 예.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제가 나중에 필요하고 있으면 또 연락 한번 드릴게요.
예.
지금 애들 컴퓨터도 지금 손봐야 되고, 아이고 애 엄마도 그렇고.
애들 것도 망가졌어요?
아니, 망가지진 않았는데 지금 엄마가 쓰던 거를 지금 노트북을 인계 받아갖고 쓰고 있는데 좀 답답한가 봐요.
예. 예. 아,
<laughs> 아직 초등학생이어갖고
초등학생 저학년은 좀 애매하기는 하죠.
네, 초등학교 지금 5학년 올라가는데 뭐 인터넷 수업 받고 뭐하고 한다고.
예. 5학년. 남자애예요?
여자애.
여자애예요? 여자예요?
여자애.
아, 여자애면은 그렇게, 그러니까 그럴 건데.
게임은 아직 몰라요. 게임은 아직 몰라가지고 게임은 안 하는데 지금 뭐 유튜브나 좀 보고 동영상 강의 좀 듣고 그 정도 하는데, 아, 일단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응.
잘 쓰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사장님.